안녕하세요. 오늘 한라산 윗세오름 가려고 나왔어요. 영실 코스는 겨울에만 와봤는데 또 봄에 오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비가 와서 우비를 입고 가려고 해요. <laughs> 오늘의 게스트는 홍 실장입니다. <laughs> 아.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조금 쌀쌀해요. 바람도 불고 아직까지 여름이 안 와서 겉옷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귀여워. 진짜 예쁘게 생겼다. 비 오는 한라산도 엄청 매력 있어요. 이제 계단 지옥이 시작됩니다. 와, 오늘 바람 장난 아니에요. 저희는 이 강풍을 뚫고 윗세오름을 가고 있습니다. 바람 소리 때문에 안 들리죠? 와, 진짜 예뻐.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. 저희 너무 행복해요. 지금 병풍바위가 가려졌어요. <laughs> <laughs> 바람 맞고. 아, 지금 정신이 못 차리고 지금 숨어 있어요, 지금. 와, 바람 장난 아닌데? 지금 여기 젖은 빨래 같은 <laughs> 한라산 까마귀. 저는 오늘 한라산 조릿대.
아, 정신 못 차리겠다.
네. 아, 바람 장난 아닌데 다시 한번 또
구름이 안 가야
힘내서 가볼게요. 와, 구름이 진짜 빨리 움직여. 그리고 구름이 걷혔어 또. 와, 진짜 멋있어. 여러분 너무 예쁘죠? 여러분 구름 움직이는 거 봐요. 진짜 움직여. 풀이 엄청 귀엽게 났어요. 여기는 또 바람이 많이 안 부네요. 꽃이 폈어요. 근데 너무 꽃이 예쁘게 폈어요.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출발할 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비가 많이 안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이건 뭘까요? 궁금해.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여기에 상고대가 엄청 예쁘게 폈었는데.
겨울에 왔을 때는 여기에 진짜 예쁜 상고대들이 폈었는데 오늘은 초록초록 이렇게 잎도 있고 꽃도 많이 폈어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뛰는 거야?
어디 그냥 아, 이렇게.
뛰는 거야.
근데 같이 뛸 수 있나? 내가 좀 뒤로 뛸까?
뛸 수 있지? 뛰어! 좋다! 한라산! 서로 인사하며 등산을 했고 잘 즐겼습니다. 너무 잘했어. 오늘 오길 너무 잘했어요. 완전. 있어? 한라산 선착지하 가본 적 있어? 어. 친구들 안녕. 내 친구들 되게 많다. 제주 달구지 한창. 진짜 홍 실장 친구도 저기 있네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다 왔네. 여러분, 저희가 한라산 전세 냈어요. 다현아! 홍 실장! 홍 실장! 구름! 너무 아름답죠? 정말 전세네.
여러분! <laughs> 전세냈어요! <laughs> 제주산이! 구독, 좋아요! <laughs> 알림 설정까지! 화이팅! 진짜 이거 전세 아니면 못하는 거다, 그지? 저희 과자 맛있게 먹고 하산합니다. 와, 구름 되게 신기하다. 저거 봐, 신기해. 구름에 뻥 구멍이 뚫려있어.
어떻게 뚫려 있다고? 어떻게 뚫려 있다고?
나의 구독자들에 대한 마음이지.
어떻게?
이름 알았어요. 시로미. 하산길도 너무 아름다워요. 아직 6월의 한라산은 좀 춥네요. 고지가 높아서 그런지. 제가 요즘 산에서 자꾸 뛰는 병에 걸렸거든요. 자, 아이들 뛰자! <laughs> 아, 나 진짜 멋있어. 완전 예쁘다. 와. 여러분, 운해예요. 네, 진짜. 어. 제주산이 유튜브 아니 이런 거 못 봐요. 미쳤다.
오. 내려올 때는 또 멋있어. 정말 행복했던 한라산 윗세오름 등산이었어요. 친구랑도 너무 재밌었고 너무 멋진 view도 보고 특히 운해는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. 정말 운이 좋은 제주 산입니다. 한라산 윗세오름 꼭 가세요.
끝! 안녕!